김밥을 보게 되면은 여기에 뭐 이제 단무지도 들어가 있고, 시금치도 있고, 뭐 소세지도 있고, 이렇게 있어요. 그걸 갖다 이제 바깥에서 김이 이렇게 막을 형성하면서 있죠. 그러니까 이제 요 안에 있는 내용물들은 서로 다른 개체가 요 하나의 그 막에 의해서 감싸져 있습니다. 우리 허벅다리도 이렇게 허벅다리를 보게 되면 허벅다리를 이렇게 단면을 자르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섬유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요. 전체적으로 앞쪽에 있는 것을 전부 섬유라고 하고, 뒤쪽에 있는 걸 후부라고 하고, 옆쪽에 있는 것은 이제 측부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예를 들면 이제 전부 섬유가 여기에 그 김밥으로 예를 들면 단무지에 해당이 되고, 후부가 뭐 시금치에 해당이 되고, 뭐 측부가 소세지에 해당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가만히 있을 땐 문제가 없는데, 만약에 다리를 이렇게 구부리게 되잖아요. 그러면 속에 있는 게 늘어납니다. 이렇게. 그쵸? 어떤 근육이든 간에. 가만히 있을 때하고는 다르잖아요. 형태가. 늘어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아래 내용물들이 압력이 높아져요. 김밥을 갖다 이렇게 구부리면 김밥이 어떻게 됩니까? 김밥이 옆구리가 터지죠. 그치? 김밥 옆구리가 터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직립된 상태로 이러고 가만히 있으면 아무 문제가 없지만, 이렇게 구부렸을 때는 안에 그 용적률이 좁아지면서 그 압력이 높아져 가지고 약한 부위로 이렇게 터져요. 터짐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 김밥으로 제가 설명을 했지만 이건 이제 근육이잖아요. 근육은 이렇게 구부렸다 폈다를 해줘야지, 이걸 계속 반복해줘야지 혈액순환이 되는 거니까. 이거를 안 하면 또 김밥이 상합니다. 그러니까 구부렸다 폈다 운동을 안 하면 김밥이 상해요. 이게 이제 김밥이 상했다는 걸 갖다가 뭐 궤양이라든가 뭐 예를 그러니까 협착이라든가 뭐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렇죠? 뭐 욕창 났다 그러죠. 욕창. 그러니까 안 움직여도 욕창이 나고, 너무 많이 움직이게 되면 속에 있는 근육들이 바깥으로 밀고 나와서 김밥 옆구리 터지듯이 이렇게 근육이 밀려 나올 거 아닙니까? 속에 있는 근육이 커지니까, 구부림이 커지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갖다가 누군가가 조절을 해야 돼. 서 있을 때와 다리를 구부렸을 때 심부에 요게 심부 근막이라 그래요. 이거 심부 근막 속에 있는 거.
그러니까 심부 근막이 이게 근육을 막 밀어낼 거 아닙니까? 예, 그 바깥에 있는 이제 그 표층에 있는 천부 근막을 밀어내요. 그래서 바깥으로 막 튀어나와요. 김밥 옆구리 터지듯이. 그러니까 속에 있는 이 심부 근막이 수축이 됐을 때, 어떤 근육을 수축을 했을 때 속에 있는 게 바깥으로 밀고 나오지 못하게 이게 좀 여유를 줘야 돼요. 그 누군가 그거를 조절을 해야 됩니다. 서 있을 때와 이렇게 구부렸을 때 어떨 때는 타이트하게 근막으로 근육을 감싸고 있고, 어떨 때는 구부릴 때는 근막이 좀 오픈돼 가지고 구부릴 수 있도록. 그래서 이제 그 김밥이 터지듯이 이 근육이 이렇게 막 그 유착이라든가 이런 게 생기지 않도록 해야 돼요. 그거 하는 애가 있는데 걔 이름이 대퇴근막 장근입니다. 그러니까 대퇴에 있는 근육을 당긴다. 예. 이게 이제 라틴어로 대퇴란 뜻이에요. 대퇴 근막, 예, 대퇴 근막을 당긴다. 예, 당긴다. 그래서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앞자를 쓰면은 이거 너무 이름이 길잖아요. Tensor fascia lata 그러면 이름 부르다 세월 다 가니까 TFL이라 그래요. TFL. TFL이라는 근육이 그래서 얘가 이제 있는 거예요. 그럼 TFL은 어디에 있냐면 엉덩이를 이렇게 기준으로 보면은 앞쪽에 있어요. 앞쪽에 섬유가. 뒤에는 대둔근입니다. 요 가운데는 이제 중둔근이 있고요. 예. 얘가 TFL이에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IT 밴드로 연결이 돼서 장경인대지. 예. 장경인대로 연결이 돼서 무릎 있는 데까지 내려가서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하면서 이렇게, 그 다음에 고관절 부위죠. 예, 고관절 부위도 구부렸다 폈다 하면서 이 IT 밴드를 움직입니다. 상하로. 그쵸? 예. 상하로 움직여. 그리고 이 IT 밴드의 이 근막, 천부 근막하고 심부 근막이 여기에 연결이 돼서 다리를 갖다가 예를 들어서 구부렸을 때, 응? 예, 구부렸을 때 TFL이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면은, 예, 그 메인 띠가, 예, 이게 장경인대라면 장경인대 이 속에 있는, 예, 심부 근막이나 첨부 근막이 유기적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리를 구부려도, 예, 김밥 옆구리 터지지 않듯이 근육이 바깥으로 밀려 나오지 못하게 하는 거지.
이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이 TFL이라는 게. 물론 TFL하고 대둔근하고 IT 밴드를 형성하면서 여기 경골 결절까지 내려와요. 근데 이 대둔근은 대둔근의 역할이 있어요. TFL도 있는데 얘는 대퇴근막을 당기는 일에 조금 더 집중하는 근육이에요. 얘도 IT 밴드를 움직이긴 하지만 얘는 secondary야. 퍼스트는 얘다 이런 얘기예요. 너의 이름은 뭐냐 그랬을 때 TFL은 그래서 대퇴근막을 당긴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대퇴근막을 당겨주지 않게 되면 협착, 욕창이 일어나는 거예요. 파열이 일어나는 겁니다. 파열이 근육이. 굉장히 중요한 근육입니다.